안녕, 지금 오늘은 어, 이거랑 똑같은 동전지갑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럼 준비물은 가위, 풀, 음, 스티커 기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색연필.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대각선으로 엑스맨 대각선으로 엑스맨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여기 가운데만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뒤 그대로 뒤집어주고요. 이 여기 선 있죠? 요 선을 여기와 같은 선같이 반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그대로 아까처럼 똑같이 반으로 잡아줘요. 자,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위로 긁어주세요. 손톱으로 긁어도 되고요. 다른 걸로 긁어도 되고요. 어떤 걸로 어떤 걸로 찢어도 될게요. 찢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먼저 이렇게 펴주, 한꺼번에 피지 말고 한, 어, 할 부분 펴주고요. 용돈 봉투를 음, 용돈지, 음, 동전지갑 봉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벌리면서 얘를 이렇게 해서 벌리면서 들고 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벌리면서 음, 여기를 벌리면서 얘를 구부려주면서 얘를 벌리면서 얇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얘를 이렇게 해서 색연필을 저거랑 똑같이 그림을 그려줘요. 이게로 스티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제 이거 너무 크잖아요. 여기, 여기 붙이면 여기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엄마는 예뻐요?
네, 예뻐요.
저도 예뻐요. 하지만 여기 뒤에를 제가 잘라내요. 이렇게 해서 커가지고 이게 안 들어갈 만한 생각이 드네요.
이 하트를 안에 넣어주고 그다음에
이제 안에 넣어주고요.
돌리면 뒤로.
이렇게 해서 다시 뒤집어주고.
음.
어우, 어우, 어, 나오고 있네요. 나오고 있네요. 나오고 있네요. 점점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느-, 자, 자, 이거 보세요. 자, 에이포지는 치워주고요. 에이포지 치워주세요.
네.
자, 어, 여기 있죠. 얘가, 얘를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얘가 얘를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닫았다, 열었다.
이거 보여줘봐. 아, 예쁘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사랑해요. 안녕!